오늘 책은 헤르만 헤세의 젊은 날의 초상입니다. 그 첫째 장 청춘은 아름다워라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토이스 아저씨까지도 나를 다시 만나게 되었다고 독특한 몸짓을 해가며 무척이나 기뻐하였다. 젊은 사람이 오랫동안 객지 생활을 하다가 어느 날 신사가 되어 고향으로 돌아왔다면 아무리 무뚝뚝한 친척이라도 손을 잡으며 반가운 얼굴로 맞아주게 마련이다. 만약 내 생애에 다시 한번 그런 여름날과 같은 행복하고 즐거운 시절이 온다면 나는 기꺼이 받아들일 것이다. 그러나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또한 나에게 괴로운 일이 밀어닥치더라도 지난날의 즐거운 추억은 미래의 행복한 날을 기대하는 것보다 나에게 훨씬 위안이 될 것이다. 그런 이유도 있거니와 이제 청춘 시절과 작별을 해야 할 때이므로 나는 그 여름날의 추억 속에 아직도 또렷이 남아있는 일들을 기록하고자 한다. 나의 마지막 여름 휴가 때 있었던 일이다. 그리 오래된 일은 아니지만 그 여름날은 벌써 나의 기억 속에서 멀리 떠나가 마치 잃어버린 낙원에서 빛을 내며 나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다. 소지품을 넣었던 조그마한 갈색 트렁크는 아직도 새 것으로 훌륭한 자물쇠와 윤이 나는 가죽 손잡이가 달려있다. 그 안에는 두 벌의 깨끗한 양복과 여러 벌의 속옷과 한 켤레의 구두, 세 권의 책과 사진과 그리고 파이프와 권총이 한자루 들어있었다. 이 밖에도 나는 바이올린 케이스와 또 잡동사니를 가득 담은 배낭과 두 개의 모자, 단장과 우산, 또 가벼운 망토와 한 켤레의 질 좋은 고무신을 가지고 있었다. 이 모든 것들은 새 것이고 최고급품들이었다. 그 밖에도 200마르크 이상이 저축된 예금 통장과 그해 가을 나에게 직장을 구해줄 것을 약속한 외국에서 온 편지를 양복 안주머니에 넣어 꿰매 가지고 있었다. 이러한 것들은 나에게 짐이 되었지만 오랫동안 객지 생활을 하다가 한때는 몸이 허약하여 부모님에게 걱정을 남기고 떠났던 고향에 이제 신사가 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온 것이다. 기차는 조심스럽게 커다란 커브를 그리면서 천천히 언덕을 내려갔다. 커브길을 돌 때마다 아래쪽 마을의 집들과 도로와 강물과 과수원이 더욱 가깝게 나타나기 시작했다. 드디어 지붕들이 또렷하게 보이자 그 중에서 아직도 기억에 남아있는 지붕을 찾아낼 수 있었다. 그리고는 금세 창문을 셀 수 있을 정도의, 그리고 또 거위집을 찾아낼 수 있을 만큼의 거리가 되었다. 고향의 골짜기에서 시작된 유년 시절과 소년 시절의 그리운 추억들이 되살아나자 귀향의 감정에 들떠 고향 사람들을 놀라게 해주려던 나의 허영심은 감사와 경탄의 마음으로 변했다.
오랜 세월 동안 잊고 살았던 고향이 마지막 15분가량을 남겨두고 나의 가슴에 용솟음치듯 다가오자 플랫폼과 그리운 과수원의 울타리들이 새삼스럽게도 소중히 느껴졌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그 모든 것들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았다는 데 대해서 그들에게 가슴 깊이 사과했다. 기차가 나의 집 정원 앞을 지나갈 때 누군가 오래되어 낡은 집의 창문에서 커다란 손수건을 흔들고 있었다. 나는 그 사람이 아버지가 틀림없다고 생각했다. 베란다에서 어머니와 하녀가 손수건을 흔들며 서 있는 모습도 보였다. 굴뚝 꼭대기에서는 커피를 끓이는 연기가 희미하게 하늘로 올라가고 있었다. 이런 것들은 모두 나에게 커다란 기쁨을 가져다 주었을 뿐 아니라 나를 반가이 맞아주었다. 나는 기쁨이 넘쳐 흘렀으나 한편으로는 부끄럽기도 했으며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는 것을 느꼈다. 왜냐하면 고향을 이토록 아름답게 느껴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수염을 텁수룩하게 기른 역무원이 옛날과 다름없이 분주히 왔다 갔다 하며 사람들을 선로 밖으로 내보내고 있었다. 내 누이 동생과 남동생도 그들 사이에서 초조한 표정으로 나를 보고 있었다. 동생은 짐을 운반할 때 사용하는 조그마한 수레를 가지고 마중 나와 있었다. 그 수레는 어릴 적에 우리들이 재밌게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었다. 우리는 그 손수레에다 트렁크와 배낭을 실었고 그것을 동생인 플리치가 끌고 갔다. 그리고 나와 누이 동생은 그 뒤를 따랐다. 누이 동생은 내 머리가 너무 짧다고 했다. 그러나 콧수염과 새 트렁크는 아주 멋지다고 칭찬했다. 우리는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었고 서로 손을 잡아 보기도 했다. 그러면서도 손수레를 끌고 앞서 걸어가는 플리치가 뒤를 돌아볼 때마다 살짝 미소를 지어 보이는 것도 잊지 않았다. 플리치의 키는 어느새 나만큼 자라 있었고 체격도 건장했다. 나는 어린 시절에 싸움을 하면서 동생을 때렸던 일이 문득 떠올랐다. 그러자 철없던 시절 그의 얼굴과 일그러진 표정 속에 슬픈 눈동자가 눈앞에 그려졌고 여러 가지 지난날의 일들의 후회와 더불어 안타까움이 느껴졌다. 그러나 플리치는 제법 어른이 다 되어 지금 내 앞에서 유유히 걷고 있었다. 턱 주위에는 벌써 거뭇거뭇하게 수염이 나 있었다. 우리는 벚나무가 빽빽이 들어서 있는 길을 지나 다리를 건너고 새로 생긴 가게와 옛날부터 있던 많은 집 앞을 지나쳤다. 옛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나의 집이 창문을 열어놓고 기다리고 있었다. 집안에서 흘러나오는 앵무새의 울음소리를 듣자 내 심장은 추억과 기쁨으로 마구 뛰었다.
그늘져 어두운 대문과 커다란 석조 현관을 지나 서둘러 계단을 오르니 그곳에서 아버지가 나를 기쁘게 맞아주셨다. 아버지는 얼굴 가득 웃음을 머금고 내게 다가와 키스를 하고 나서 어깨를 토닥거려 주셨다. 그리고는 나의 손을 잡고 2층의 방문 앞까지 데리고 갔다. 어머니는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내가 나타나자 와락 껴안아 주셨다. 하녀 크리스티네도 달려와서 나에게 손을 내밀어 악수를 청하했다. 그런 다음 나는 커피가 마련되어 있는 방으로 들어가 앵무새 폴리에게 눈인사를 했다. 폴리는 금세 나를 알아보고는 창가에서 내려와 내 손바닥 위에 올라앉아 쓰다듬어 달라는 듯이 아름다운 회색머리를 아래로 떨구었다. 방 안은 깨끗하게 새로 도배를 했을 뿐 옛날과 변함이 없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초상화와 고풍스러운 리라꽃 무늬가 있는 시계도 옛날 그대로였다. 식탁 위에는 커피잔이 놓여 있었고 나의 잔에는 예쁜 꽃이 꽂혀 있었다. 나는 그 꽃을 윗옷의 단추구멍에 꽂았다. 어머니는 맞은편 자리에 앉아 나를 눈여겨보시면서 밀크를 바른 빵을 내 앞으로 밀어넣으셨다. 어머니는 이야기에만 열중하지 말고 음식도 먹어가며 얘기하라고 하면서도 이런저런 질문을 해서 나는 하나하나 대답을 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아버지는 하얗게 샌 수염을 어루만지면서 도수가 높은 안경 너머 따뜻한 눈길로 묵묵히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나를 바라보고 계셨다. 네, 오늘은 청춘 아름다워라 1장까지 읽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